오늘 저희들이 읽은 이 빌립보서는 잘 아시는 대로 사도 바울이 감옥에 있을 때 기록한 말씀입니다. 어떻게 보면 그의 인생의 가운데 가장 암울하고 또 짙은 어둠 가운데 있을 때 기록한 서신서인데, 그가 이런 상황에서 이 빌립보 교인들에게 전하고 싶었던 그 핵심 메시지는 주 안에서 기뻐하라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읽진 않았지만 빌립보서 삼 장 일 절에 보면 정말로 나의 형제들아, 주 안에서 기뻐하라. 너희에게 같은 말을 쓰는 것이 수고로움이 없고 너희에게는 안전하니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인간적인 눈으로 바라보면 사도 바울은 절대로 기뻐할 수 없는 상황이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이 기뻐할 수 있다라고 말하면서 그 비결이 주 안에서 기뻐하는 것이다 말하고 있습니다. 이 바울이 주 안에서 기뻐하는 것을 얼마나 전하고 싶어 했으면 일 절에 너희에게 같은 말을 쓰는 것이 수고로움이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반복하고 아무리 강조해도 절대 수고로움이 되지 않는 말이 주 안에서 기뻐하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주 안에서 기뻐하는 것이 그리스도인들에게 큰 힘이 되어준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향해 주 안에서 이 기뻐하라 말했던 이유는 당시 그들을 기쁘게 하지 못했던 두 무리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빌립보 교인들을 매우 힘들게 했던 이 첫 번째 무리의 사람들은 바로 율법주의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도 없이 형식적으로 율법만 잘 지키면 구원에 이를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래서 삼 장 이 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그들을 가리켜 뭐라고 하냐면 개들을 삼가고 행악자들을 삼가고 몸을 상해하는 일을 삼가라 말합니다. 과하게 욕심부리는 개들처럼 자기를 드러내기 위해 욕심부리는 이 율법주의자들을 삼가고 겉으로만 거룩한 척하는 이 행악자들 같은 율법주의자들을 또 삼가고 자기가 하는 의로운 행위를 드러내기 위해 고행을 하고 또 몸을 상해하는 이 율법주의자들을 삼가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구원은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얻는 것임을 이 빌립보 성도들에게 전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을 보게 되면 다양한 사람들이 속해 있는 국가나 뭐 단체나 어느 공동체라도 꼭 반대의 이념이나 반대의 생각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있기 마련입니다. 우리나라의 보수와 진보가 있고 미국의 공화당과 민주당이 있듯이 정반대의 생각이 반드시 존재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당시 빌립보 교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빌립보 교인들을 힘들게 했던 이 율법주의자들과 정반대의 성향과 또 완전히 상반된 모습으로 그들을 힘들게 했던 무리가 있었는데 그들은 바로 반도덕주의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율법주의자들과 반대로 구원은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되는 것이라고 주장했는데, 문제는 거기서 더 극단적으로 빠지게 됐다는 것입니다. 성도는 믿음으로 이미 구원받은 존재이기 때문에 앞으로 남은 삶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구원받은 사람은 그 구원의 은혜가 유지되는 것이기 때문에 남은 인생은 육신의 정욕을 따르든 쾌락을 따르든 마음대로 살아가도 되고, 이미 믿음으로 죄사함을 받았기 때문에 더 이상 회개할 필요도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성도는 믿음으로 이미 구원받은 존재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삶은 아무런 의미 없다고 생각하는 이, 이 반도덕주의자들은 어, 그들의 주장대로 이야기를 하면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믿는 성도는 주님과의 깊은 관계를 유지하면서 영적인 경주를 끝까지 달려가야 하는데, 이 당시 반도덕주의자들은 그 영적인 경주가 끝났다고 생각했다는 겁니다. 이미 구원이라는 종착점에 도달했기 때문에 앞으로 남은 인생은 마음대로 살아가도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사도 바울이 뭐라고 하는가? 오늘 본문 십이 절에 보니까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여기서 사도 바울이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다 말하는 것은 자기가 예수님을 믿어서 구원을 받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완전히 본받지 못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다고 해서 저절로 예수님을 닮은 존재로 변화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다메섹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게 되면서 자기의 삶이 완전히 변화되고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는 사람에서 그리스도를 전하는 사람으로 변화된 건 맞지만, 그렇다고 해서 자기가 달려가야 할 믿음의 경주가 끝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야 된다고 지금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어서 뭐라고 하냐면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여러분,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구원을 받았다고 해서 부활이 완성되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부활이 완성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구원받은 성도는 주님이 재림할 때까지 반드시 깨어 있어야 되는 것이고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 위해 계속해서 달려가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고 또 하나님의 자녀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마음대로 살아도 되는 것이 아닙니다. 구원받았다는 것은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던 존재가 하나님의 그 한량없는 은혜로 살게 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은혜에 대한 감격과 또 감사로 살아야 되는 것이고, 끊임없이 주님 안에서 친밀한 관계 맺으면서 믿음의 경주를 달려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십이 절 하반절에 보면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말합니다. 그리스도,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면서 죽음의 길로 가고 있던 자기를 구원의 백성으로 삼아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한량없는 은혜, 그 놀라운 은혜를 날마다 잡으려고 달려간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구원받았다고 끝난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를 우리는 날마다 잡으려고 달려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소망하고 날마다 그 은혜를 붙들며 우리가 살게 될 때 조금씩 조금씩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러한 삶을 살기 위해 무엇을 해야 되는가? 오늘 본문의 사도 바울은 두 가지를 이야기해 줍니다. 첫 번째는 십삼 절인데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나아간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 한다 말합니다. 여러분, 이, 당, 이 당시 반도덕주의자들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으면 그 은혜가 계속 유지되는 것이기 때문에 예전에 받은 은혜로 족하고 더 이상 은혜를 소망할 필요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성도는 어제의 은혜로 사는 존재가 아니라 오늘의 은혜로 사는 존재인 줄로 믿습니다. 내가 예전에 성경을 많이 읽었었고 기도원도 예전에 많이 다녔었고 예전에 봉사도 많이 했었는데 이렇게 예전의 은혜에 젖어서 사는 존재가 아니라는 겁니다. 성도는 오직 오늘의 은혜로 사는 존재입니다. 오늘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소망하고 오늘 나에게 주신 그 은혜를 발견하며 살아가게 될 때 하나님 안에서 그 믿음의 경주를 끝까지 달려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에게 그것을 지금 말해주고 있습니다. 구원받았다고 해서 하나님과 아무런 관계없이 살아가도 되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하나님과 친밀하게 관계 맺으면서 하루하루를 은혜로 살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러기 위해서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아야 한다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올해 저희들이 성경 통독을 하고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 시간을 통해 하나님께서 많은 은혜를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또 생명력이 있기 때문에 성경을 읽다 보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매일매일 만나를 내려주신 것처럼 그때그때 필요한 영의 양식을 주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말씀을 읽다 보면 이것을 경험할 때가 참 많습니다. 저는 성경을 읽다가 좀 은혜가 되는 말씀을 이렇게 표시를 해놓는데 예전에 표시해 놓은 말씀하고 오늘 내가 표시하는 말씀하고 다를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 역사하시기 때문에 매번 다른 은혜로 채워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날마다 영의 양식인 말씀과 또 영적인 호흡인 기도를 해야 하는 이유가 여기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때그때 주시는 은혜를 붙들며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때그때 주시는 새로운 호흡으로 살기를 원하시고 그때그때 주시는 그 말씀으로 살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이천이십삼 년 새해를 살아갈 때 뒤에 있는 것은 우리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기 위해 달려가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더 충만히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계속해서 십사 절 말씀을 보면 바울이 또 한 가지를 말하는데 푯대를 향하여 달려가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푯대는 우리 인생의 목표를 의미합니다. 우리가 왜 살고 있는가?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갈 때 무엇을 위해 살고 있는지 그 목표를 의미하는데, 세상 사람들은 자기의 존재를 더 드러내기 위해 살아갑니다. 어떻게 하면 남들보다 더 누릴 수 있을까? 더 풍족해질 수 있을까? 그것이 인생의 목표일 때가 많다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을 믿는 성도의 목표는 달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를 드러내는 삶이 아니라 내가 하는 일을 통해 또 내가 살아가는 모습을 통해 하나님만이 높임받고 하나님의 영광만이 드러나기 위해 사는 것이 우리의 목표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사도 바울이 뭐라고 하냐면 그 푯대를 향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향한다는 말을 원어로 보게 되면 유지하고 지킨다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푯대가 바뀌면 안 되는 것이고 계속 유지돼야 되는 것이고 끝까지 그 푯대를 지키면서 달려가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여호수아 일 장에 보면 약속의 땅인 가나안을 바로 앞에 두고 있던 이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라 말씀합니다. 너희들이 새로운 땅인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그들이 믿는 우상들도 득실거릴 것이고 더 웅장하고 화려한 것들이 너의 시선을 빼앗을 텐데 그런 것들에 너의 인생의 목표가 되지 않도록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고 오직 하나님 한 분만 바라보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말하는 이 푯대를 향해 달려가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인생의 목표가 오직 하나님이 되어야 하는 것이고 그 푯대를 향해 나아갈 때 그 목표가 절대로 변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해야 되는 것이고 그 목표를 끝까지 유지하고 지켜야 된다는 것입니다. 운동선수가 오직 한 목표만 바라보고 끝까지 달려가는 것처럼 우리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오직 하나님 한 분만 바라보는 인생이 될 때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더욱더 성장하게 되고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우리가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오늘 본문 십육 절에 보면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말합니다. 우리가 연약하고 또 죄투성의 인생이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붙들고 푯대를 향해 그대로 우리가 행하게 될 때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존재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올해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게 주신 표어는 세상 속으로 찾아가는 교회입니다. 우리가 세상 속으로 찾아가서 빛이 되고 또 소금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바라보는 푯대가 절대로 흔들리면 안 되는 것이고, 우리의 삶으로 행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중요한 사실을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성도는 한번 구원받았다고 해서 마음대로 살아도 되는 존재가 아니고 끊임없이 믿음의 경주를 달려가며 예수님의 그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 위해 노력해야 되는 것이고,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두 가지를 해야 되는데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오늘 나에게 주시는 은혜를 소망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또한 우리의 인생의 목표가 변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그 푯대를 향하여 믿음으로 끝까지 달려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새해가 시작되었는데 간절히 바라옵기는 실로암교회 모든 성도들이 새로운 한 해를 살아갈 때 새롭게 부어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더 소망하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믿음의 백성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 교회를 통해 하나님의 그 생명의 역사가 이루, 이루어지고 또 하나님의 은혜가 세상 속으로 흘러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에 동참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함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기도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새로운 한 해 살아갈 때 우리가 예전에 받은 은혜에 머물러 있지 않게 하시고 새롭게 부어주실 하나님의 은혜를 소망하고 또 바라보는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의 목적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되게 하시고 우리의 삶을 통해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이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어딜 가고 또 무엇을 하든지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믿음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한번 부르짖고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오늘 말씀대로 우리가 하나님 예전에 받은 은혜에 머물러 있지 않게 하여 주시고 새롭게 부어주실 하나님의 은혜를 소망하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은혜 가운데 함께 되도록 은혜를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오늘 아버지 하나님께서 오늘 저에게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예전에 받은 은혜에 머물러 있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새롭게 부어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소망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삶의 목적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되길 원하오니 저희들의 심령 가운데 오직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시고 십자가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시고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어제의 은혜가 아닌 오늘의 은혜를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동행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매일매일 하루하루 살아가는 예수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하나님의 건
그래서 우리의 삶의 목적이 오직 하나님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의 삶을 통해 드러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의 연약함을 하나님께서 아시오니 하나님이 덮어주시옵시고 오직 말씀의 은혜로 사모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더욱더 우리의 삶 가운데 충만히 넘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의지할 수 있는 귀한 성도가 될 수 있도록 주님 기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삶의 목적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삶을 통해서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예전에 받은 은혜에 머물러 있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오늘 나에게 주신 은혜를 소망하고 바라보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만 붙잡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만 바라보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푯대를 향하여서 하나님 항상 저희 믿음을 잘 간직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저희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예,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실로암교회 한 분 한 분의 삶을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이 그 삶을 통해 드러나게 하여 주시고 십자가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그 삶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간절히 원합니다.
매일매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감사하면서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 우리 한 명 한 분이 하나님 안에서 영광이 되는 삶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흘려보내는 인생 될 수 있도록 주여, 저희들의 삶 가운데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이 주인 되어 주시고 하나님 한 분만이 저희들의 삶을 이끌어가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저희 삶 가운데 이루어진 이 모든 기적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또 오늘의 은혜로 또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만을 붙잡으면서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하나님이 살아주시는 인생 살길 원하오니 저희들의 심령 가운데 더욱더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시고 기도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원합니다. 예, 하나님 아버지, 성령만으로.
아버지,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피난처 예수, 나의 피난처 예수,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가는 길에 거센 바람 몰아쳐와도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는 영원히 주님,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세상 어떤 것도 나의 사랑 끊을 수 없네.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영광 위하여 써주세요. 나의 피난처 예수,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가는 길에 거센 바람 몰아쳐와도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는 영원히 주님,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세상 어떤 것도 나의 사랑 끊을 수 없네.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영광 위하여 써주세요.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영광 위하여 써주세요. 이 시간에 우리 교회를 위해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세상 속으로 찾아가는 교회로 새로운 사명 주셨는데 그 사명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을 위해 쓰임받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음 세대 아이들을 위해 기도할 때 그들의 삶 가운데 성령 하나님께서 늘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의 피난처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 붙들고 의지하는 아이들 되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 한 분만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다음 세대를 위해 짓고 있는 축구장을 하나님 손에 맡겨드리오니 공사가 진행되는 모든 과정 가운데 하나님 안에서 잘 진행되게 하여 주시고 이 지역 가운데 빛과 소금의 역할을 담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한번 부르짖고 이 시간 간절히 교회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우리 실로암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예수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기도드리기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이천이십삼 년 세상 속으로 찾아가는 교회라는 귀한 사명을 주셨사오니 그 사명을 붙들게 하여 주시고 그 사명을 잘 감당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천이십삼 년 세상 속으로 찾아가는 교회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피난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더 증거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쓰임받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우리 교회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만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고 십자가의 능력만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저희 교회를 위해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실로암 한인 교회가 복의 근원, 생명의 근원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실로암 교회를 통하여서 예수님을 이 땅 끝까지 전할 수 있는 귀한 곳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특별히 다음 세대 아이들을 위해 기도할 때 그들의 삶 가운데 오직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함께하시고 동행하여 주셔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더 붙드는 우리 아이들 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더욱더 경외하는 아이들 되게 하시고 그들의 삶 가운데 오직 예배와 말씀과 기도가 중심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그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 주인 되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만나는 모든 사람들 예수님만을 전하고 예수님의 증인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특별히 다음 세대 우리 축구장을 건설하고 있사오니 그 모든 과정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옵시고, 하나님, 하나님 안에서 그 축구장이 빛이 되고 소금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이 그곳 가운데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삶의 자리 가운데 가정 가운데, 일터 가운데, 아버지 모든 미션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저희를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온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저희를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다음 세대 아이들이 삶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늘 함께 하셔서 피 같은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 즐거워 의지하는 아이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교회 하나님께서 뜻하시고 계획하셔서 이곳 가운데 세워주셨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다음 세대 교대 세워나갈 때 아버지 하나님 믿음으로 강건하게 세워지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를 통해 더욱 생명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시고 마른 뼈가 살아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고 생명의 능력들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예수님이 왕이 되어주시고 예수님이 주인 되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영혼 구원하는 일에 앞장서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 교회를 통해 생명의 능력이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이 주인이 되어주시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주님의 손에 주님의 함께 아버지 하나님, 저희 다음 세대 아이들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실로암교회 더욱더 하나님께서 사용하여 주시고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으로 잘 자라서 키가 자라고 지혜가 자라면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과 사람들로부터 사랑을 더 받을 수 있는 귀한 다음 세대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교회를 더욱더 세상 속으로 찾아가서 영혼 구원을 하는 일에 앞장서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더욱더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간절히 나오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 하나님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다음 세대를 위해 축복의 축구장을 하나님 손에 맡겨드려서 주님 가운데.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는 주의 움직이는 교회, 이곳은 주님을 위한 자리. 내가 기도하는 모든 땅 위에서 하나님 예배받을 그날을 고대하네. 나의 노래로, 나의 노래로 주님의 성전을 지으리. 높임을 받으소서. 이스라엘 찬송 중 거하신 주님은 거룩하십니다. 두 손 들어 주님의 보좌를 만들고 온 맘 다해 경배하리. 그런 사이에 임하신 것처럼 내 위에 임하소서. 우리는 주의 움직이는 교회, 이곳은 주님을 위한 자리. 내가 기도하는 모든 땅 위에서 하나님 예배받을 그날을 고대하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우리가 이곳에 섰으니 이 땅을 치유하소서.
이 하나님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주를 높이리다. 열방들아 주님을 송축할지어다. 그 발 아래 입맞추라. 그 영원한 통치자 주 예수 그리스도 그는 위대하신 왕. 우리는 주의 우리는 주의 움직이는 교회, 이곳은 주님을 위한 자리. 내가 기도하는 모든 땅 위에서 하나님 예배 받을 그날을 고대하네. 나의 노래로 나의 노래로 주님의 성전을 지으리. 높임을 받으소서. 이스라엘 찬송 중 거하신 주님은 거룩하십니다. 두 손 들어 주님의 보좌를 만들고 온 맘 다해 경배하리. 구름 날개 사이에 임하신 것처럼 내 위에 임하소서. 우리는 우리는 주의 움직이는 교회, 이곳은 주님을 위한 자리. 내가 기도하는 모든 땅 위에서 하나님 예배 받을 그날을 고대하네. 이 시간 함께 우리 선교사님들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실로암교회가 후원하는 열두 분의 선교사님들이 강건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시고 선교지 가운데 복음의 능력만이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밀월 선교단을 섬기고 있는 최재우 목사님과 함께하여 주셔서 이천이십삼 년 계획한 모든 사역이 은혜 가운데 잘 진행되게 하여 주시고 장애인 사역에 적합한 새로운 밀알센터를 구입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밀알의 모든 가족들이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해지도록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여 한번 부르짖고 우리 선교사님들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